바로 잼모타 백초 챌린지.
하이요 <laughs> 하이요 하이요.
하이요 하이요 하이요. 오늘은 천, 저희 팀 천재의 멤버들과 멤버들 한 명 그 트롤놈 빼고,
트롤 놈이라니, 니보다 형인데.
아, 트롤 형아 빼고 백초 챌린지를 진행해 보려 합니다. 백초 챌린지.
잠깐 잠깐.
저, 저 둘이서 백초 챌린지 진행할 겁니다.
아이 저기요 니마.
저는 그냥
아이 저기요, 당신 채널 아니거든요. 백초 챌린지에서 룰은
저 올라간 사람이에요.
너도 너도 해야 돼.
이, 이, 이 대머리에 대가리를 깨버리면 됩니다.
<laughs> 아니.
<laughs> 백 초 동안
야, 너 왜가 먼저 가. 빨리 태초로 와.
이거는 사람들끼리 정해가지고 타임으로 백 초를 잰 뒤 거기서 어디만큼 올라갈 수 있는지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로는 누가 가실 거죠?
첫 번째로 그건 돌려 돌려 돌림판으로 정해야죠.
네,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제가 그냥 황감자 언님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황감자 언니 돌림판을 시작하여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돌림판은 화면에 안 나오지만 황감자 언님이 걸린 사람을 말해줄 겁니다.
아, 로세가 먼저 했으면 좋겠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 빠진 거 봤죠? 잠만 순서를 다 정하고 오겠습니다. 순위는 요 빡빡이 농가, 요 빡빡이 농가 저, 저 순서대로 가도록 하...
야, 거기 있으면 잘 안 들려.
예, 다시 말하지만 순서는 요 흰색 대가리 농가, 요, 저, 요 노란색 대가리 농가, 요 레인보우 대가리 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흰색 대가리 놈 <laughs> 출발선에 서주세요.
대가리 바로 출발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흰색 대가리 놈이라 했어요.
아니, 흰색 형이잖아, 너보다.
<laughs> 아니, 방송 컨셉!
뭔 컨셉이 아니라 그건 버릇이 없는 거잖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간다. 로세 준비!
빔 로제 준비 시.
일로 올라가. 오케이. 준비. 시작!
저 화면에 잡혀야 되니까 저는 그냥 따라가겠습니다. 지금 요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전 떨어졌고요.
아니.
그냥 이렇게 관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로세 멈춰라 할 때 멈춰라.
잠만요. 화면에 안 잡히거든요. 그냥 좀 빠르게 떨어지겠습니다. 니마 어딨어? 니마 무슨 색이야?
지금 핑크색이야.
그래? 이 연핑크 이제 들어왔군요.
연핑크예요. 하하, 아까 지름길이 선거에서 빠르게 빠르게 들어왔습니다.
아, 이게 빠르게 해요?
네.
이걸 저는 전문용어로 천천히라고 말하기로 했어요.
누나. 님,
다시 태초로 왔습니다.
태초라고? 어, 사, 사, 어, 삼십오 초.
저 위에 있는 거 보입니다. 아, 지름길 실패했어요.
어, 삼십일 초, 삼십 초.
이러다 핑크에서 끝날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이십오 초.
남았나요?
이십 초. 십구, 십팔, 십, 십사, 십이 초입니다, 지금.
그만! 전 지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멈춰주세요!
십 초 남았습니다. 로세 스탑! 스탑! 로세 스탑! 오케이, 거기까지!
팔도 안 아프세요, 님?
<laughs> 아, 여기 이 정도, 이 정도 거리면 무조건 따라잡지. 꼴찌 안 하지, 무조건.
꼴찌하면 벌칙 있는 거 알죠?
자, 로세 시간 끝났고요. 이제, 이제 저의 타임입니다.
근데 님들아, 꼴찌하면 벌칙 있는 거 알죠? 땅바닥 찍어서 프로필하기.
네, 압니다. 오케이, 오케이.
로블록스 세상 말고 현실 세상 땅바닥입니다.
네, 갑니다.
네.
준비, 시작.
빨리 오세요.
잠깐만요, 잠깐만 떨어져. 잠깐 저 다시 가겠습니다.
안 돼요. 그런 거 없어요. 그렇게 하려면, 그렇게 하려면 저한테 백 로벅스를 내, 내셔야 합니다.
아니, 아니. 십 로벅스 아니었나요?
네. 물가 올랐고요. 저한테 백 로벅스를 내셔야 reroll 기회를 얻습니다.
몇 초 남았습니까? 몇 초?
오래 남았습니다.
어, 어! 지름길 실패인 것 같습니다, 느낌.
지름길 실패. 아직 지름길을
지름길.
아씨, 태초다!
어, 지름길 타서 쫓아온 사람은 또 처음 봤네.
설마 꼴찌인가요? 몇 초 남았습니까?
괜찮아. 지금 오십오 초 남았습니다.
어, 여기서 실수하면, 어.
나는 지금 천천히 가고 있는데 김로세님을 따라잡을 것 같은데. 근데 잠깐만, 꼴찌만 면하면 되잖아. 어, 잠깐만. <laughs> 내가 하는 거 아닌데 왜 내가 뒤쪽가지?
지름길 성공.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황감자우님이 빠르게 추격하고 있습니다.
몇 초 남았습니까?
이십 초 남았습니다.
아, 잠깐만, 로세가 움직였는데?
어, 움직이 금지, 반칙, 반칙.
야, 오케이, 로세 역전!
그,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일 수가 있어. 떨어질 수 있잖아.
떨어졌어요.
네, 그러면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요.
오케이, 끝! 나 여기.
네, 저 출발합니다.
네, 셉니다.
음, 쓰리.
아직까지입니다.
네, 빨리.
시작!
근데 왜요? 근데 저는 왜, 왜 세야 되죠? 잠깐만요. 잠깐 또 올라왔습니다.
어, 잠깐 실수! 잠깐만, 나 시작부터 실수해버렸는데?
로세, 거기 가잖아. 아이, 뭐 가지마!
여기요.
아니, 너 거기 아니야. 좀 더, 좀 더 옆이야. 좀 더 옆. 거기, 거기, 딱 거기.
제가 너무 잘하니까 페널티로 두 번 좀 떨어졌고요.
<laughs> 그건, 니- 그건 실수 아니었나요?
아니요, 실수 아닙니다. 페널티, 페널티.
몇 초 남았어요?
일 분 오 초 남았습니다.
일 분 오 초 정도면 충분히.
일 분
일 분 정도면 뭐 충분히 가능하지. 지름길은 쉽고.
오십 초 남았습니다.
아, 오십 초 정도면 일 초지 그냥. <laughs> 저기 욕 쓰고 있다.
어! 어! 잠깐만. 삼십 초 남았, 삼십오 초 남았습니다.
이거 좀 빡게 해야겠는데요. 좀 조용히 해주세요, 님들아.
왜 제가 조용해야 되죠? <laughs> 샵샵샵샵.
갑자기요?
이십오 초 남았습니다.
지금 이탈리아 브레인롯 방송 아니에요, 님아?
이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 실수만 안 하면 돼요.
십오 초 남았습니다.
네? 십오 초요? 가나면 안 되게 뒤로.
십 초 남았습니다.
아, 그냥 여기 가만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땡!
<laughs>
야, 근데 너 솔직하게 첫, 첫 번째는 잘 올라가고 있다가 갑자기 엉 떨어졌어. 자, 로.
김로세가 벌칙을 받게 됩니다. 뚜두두두 뚜두두두.
야, 벌칙으로 우리 공포 게임 하러 가거든, 로세야, 이제.